어, 다음은 이제 견갑골 기능 이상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이 견갑골 날개뼈는 우리가 어깨 안정성을 제공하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근데 이 날개뼈가 이제 winging, 이제 떠 있거나 아니면 날개뼈가 움직일 때 툭툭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어깨 통증도 있고 힘을 쓰지 못하거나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친구는 이제 발레리나인데, 여자 발레리나를 이렇게 들어 올려야 되는데 오른쪽 어깨가 심하게 아파서 못 들어 올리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날개뼈를 들어, 팔을 들어 올렸다 내릴 때 날개뼈가 안으로 툭툭 튀는 모습을 잘 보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날개뼈가 내려올 때 툭 하고 안으로 말리죠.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안으로 툭. 예. 예, 이제 마찬가지로 이 친구를 이제 여러 가지 core 트레이닝하고 호흡 트레이닝 했을 경우에 이제 그 이후에 변화입니다. 확연히 아까랑 다르게 줄어들었죠. 훨씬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예, 아까 영상이랑 보시면 예, 툭 예, 말렸고 지금은 예, 좋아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친구는 이제 원래 골프 선수인데요. 이 친구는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 어떤 동작이냐면 손가락을 이렇게 막 터는 동작이 있어요. 왼손이. 이 친구들 팔꿈치랑 이제 신경이 저려서 버릇 습관적으로 이제 항상 손가락을 이렇게 비비거나 터는 증상이 있고요. 이 친구도 이 친구 이제 왼쪽 어깨가 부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올렸다가 예, 내려오다가 조금씩 뭔가 걸리죠. 이렇게 불편하게. 예. 그래서 이 친구 역시 예, 호흡 트레이닝을 했고요. 파워 breathing이라는 장비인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호흡 패턴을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하는 것은 뭐 맨몸 운동으로 푸시업이나 윗몸 일으키기나 맨몸 스쿼트를 하는 것이고, 이러한 장비들을 사용하면 우리가 부하를 줘서 마치 고중량으로 스쿼트를 하든 벤치프레스를 하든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죠. 이걸 통해서 좀 연습을 좀 했고요. 그냥 올릴 때는 이제 튀고 어깨가 내려갈 때 날개뼈가 튀어 올랐는데, 이 호흡 장비를 이용해서 복강에 압력을 줬을 경우에 이 갈비뼈가 확장되면서 날개뼈의 위치도 제자리로 돌아가 있고, 예, 아까처럼 이상한 움직임이 발생을 안 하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아까 이렇게 툭 튀었죠. 안으로 말려 들어오는 동작이 있었는데, 예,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하면 예, 내려올 때 예, 부자연스럽게 피는 동작이 없죠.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큰 무리 없이 움직이는 걸 보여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파워브리드, 지금 말씀드린 이 장비를 이제 제가 한번 볼 건데요. 이쪽은 이제 케이 파이브라는 실제로 수치를 통해서 내 호흡의 파워나 이런 것들을 흡기 들이마실 때 이제 파워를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내 나이나 내 체중과 내 키 정도에 어느 정도가 나와야 정상인지 뭐 문제가 있는지 이제 보여주는 장비고요. 이 장비는 조금 비싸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파워브리드라고 해서 뭐 비싼 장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저희 팀에서도 좀 쓰고 있고, 이거는 이제 요 밑에 손잡이를 이용해서 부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어, 부하가 아예 없는 영에서부터 부하 가장 센 십까지. 네, 그렇게 해서 예, 마치 아령 무게 덤벨을 올리듯이 덤벨 무게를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호흡 측정 장비 이제 보는데요. 네, 들이마실 때 예, 파워를 그래프로 이제 나타내 줍니다. 어, 이 친구는 나이가 이제 젊고 이십 대 한 중반이고 초반 중반, 네, 그리고 키도 백팔십 이상이고 어, 꽤 건장한 친구라 이 친구는 한 백오십 정도 파워가 어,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그래프가 나오죠. 삼십 회 정도를 측정하는데 그래프가 일관성 있게 나올수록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호흡 패턴이 일정하지 못한 분들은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뭐 찌그러졌다가 이런 식으로 아주 불규칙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 친구들, 이 친구 파워는 지금 백팔십오, 기준치가 아까 백오십 정도가 정상이니까 어, 상당히 그보다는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높게 나오고 괜찮은, 꽤 괜찮은 수치죠. 네. 여기 친구가, 아, 기준치가 백사십이네요. 예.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게 나온 편이네요. 예. 매우 괜찮은 편이죠. 어, 이 친구가 아까 그 날개뼈 이상이 있었던 그 친구입니다. 아, 두 번째 장비는 이제 아까 이거는 이제 측정하는 장비고, 요거는 이제 연습용 장비인데요. 이렇게 부하를 조절해서 지금 영에서 돌려서 올라가면 뭐 육, 팔, 십 이렇게 계속 올릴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영에다 놓고 한번. 부하가 없으니까 상당히 쉽겠죠. 네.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영에다 놓고 한번 하는 모습을 볼 거고요. 예. 편안하게 이제 들이마시고, 예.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호흡을 할 때는 목개 근육도 같이 좀 쓰이게 됩니다. 얘가 보조하는 근육이고요. 자, 이번엔 부하를 오 정도로 올려봤습니다. 아까보다는 좀 힘들겠죠. 무게를 올렸으니까. 네. 네, 조금 힘들어하네요, 표정이. 우리가 맨몸으로 스쿼트 하다가 한 칠십, 팔십 킬로그램 짊어지고 하면 당연히 더 힘들겠죠. 이 다음에 한 칠 정도 부하했습니다. 네. 네. <laughs> 얼굴 표정이, 어, 정말 많이 힘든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아까 백팔십오 정도 나왔기 때문에 대략 이 장비로, 어, 꽤 높은 강도에서 운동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그보다 낮게 나온 친구들은 아래에서 이제 해야 됩니다. 십에 놓고 할 텐데. 예. 백 킬로그램 이상 우리가 스쿼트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듯이 아주 힘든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 이분은 이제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이제 농악단, 이제 예술단, 시립예술단 분들을 트레이닝했어요. 근데 농악이라는 게 계속 타악기를 꽹과리나 북, 장구를 쳐야 되기도 하고, 목으로는 또 상모를 돌리기도 하고요. 중간에 이제 아크로바틱하게 마치 태권도 발차기처럼 막 회전해서 발차기 하면서 이제 치기도 하고, 이분들의 기본적으로 발이나 무릎이나 어깨 이런 데 상당히 통증들 많이 갖고 계셔요. 그래서 가서 이분들을 이제, 어, 트레이닝을 해드렸는데, 어, 이분은 사실 그때 좀 몸이 아프시기도 하시고 그때 좀 많이 까칠하시게 해서 처음에 한 며칠 동안은 거의 트레이닝 안 받겠다고 좀 거부하신 분이었어요. 나중에 이제 제가 호흡 트레이닝을 좀 해드렸고, 뭐 장비도 나중에 사서 좀 쓰시라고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나아졌을 때 제가 인터뷰를 한 겁니다.
지금은 이제 호흡 제가 너무 되게 상당히 되게 많아요. 칠 일을 했는데 칠 일만 해도 되게 되더라고요. 원래 허리가 땀이 지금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이걸 매일 더 매일 하게 되더라고요. 원래 폐 문제도
이분이 폐 질환이 좀 있으셨어요.
네, 제가 맨 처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원래는 사람이 그 폐가 항상 부풀어야 되는데 저는 좀 줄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측만도 좀 있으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게 이제 호흡을
우리가 호흡 패턴이 좋지 못하면 목이나 어깨 근육들을 많이 갖다 쓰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친구는 늘 목이 긴장돼 있고 피곤하고, 그래서 항상 좀 약간 처음에 좀 신경질적인 반응을 많이 보이셨던 분이었어요. 근데 이제 두통이 사라지신 거죠. 네. 자, 이렇게 보셨다시피 그 좋은 core는 뭐 일반인뿐만 아니라 운동선수한테 특히 좋은 경기력과 좋은 움직임, 부상 없이 또 어, 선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어, 이러한 core를 오늘 한번 살펴봤는데, core와 호흡, 이제 그 부분에서 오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아, core는 예, 몸의 중심에 있는 근육이죠. 예, 약자로 엘피에이치씨라고 한다. Lumbar, 요추, pelvic, 예, 골반, 힙, 엉덩이, 그 다음에 컴플렉스 다 합쳐져 있는 몸통 주변에 있는 서른다섯 개의 근육이다. 안과 밖도 있겠죠. 예, 바깥에 있는 아우터 머슬이 있고 안에 있는 이제 호흡하는 근육들도 있고요. 그래서 core 강화를 했을 경우 효과는 우리가 예, 안정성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좋은 자세를 갖게 해죠. 뭐 측만이나 뭐 척추의 문제, 골반의 틀어짐이라든지 경사, 뭐 어깨, 날개뼈의 문제도 이런 자세들을 좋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안정된 core가 잘 유지되면 이러한 이제 안정성 때문에서 관절들이 잘 움직이는 좋은 가동성을 갖게 됩니다. 한마디로 선수들이 움직임의 질이 좋아지게 되고 부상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워지는 거죠. 이러한 호흡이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예, 통증, 만성 통증이나 그냥 부상의 위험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밸런스가 나빠지게 되고 호흡이 가빠지거나 짧아지고 운동할 때 호흡을 참게 되는 현상도 나타나고요. 유연성이 감소하기도 하고 아, 아까 말한 대로 자세가 또 나빠지기도 하겠죠. 자, 이런 호흡을, 아, 이런 트레이닝, 이제 core를 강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그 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서서 하는 게 좋다. 두 번째는 엉덩이와 아, 어깨를 동시에 복합적으로 써야만 한다. 그리고 세 가지 방면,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 달리기 할 때처럼 쓰는 운동이라든지 앞에서 봤을 때 좌우로 여는 운동들, 뭐, 그 다음에 삼, 어, 그 회전하면서 하는 그 로테이션 하면서 운동, 뭐 라켓을 휘두르거나 할 때처럼 아니면 발차기를 할 때 같은 그런 어, 회전 운동들을 같이 섞어서 해야 되고요. 가만히 있는 자세보다는 다이나믹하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면서 하는 게 좋겠죠. 플랭크를 가만히 하는 것보다는 뭐 플랭크 하면서 로테이션 하거나 움직이거나 이러한 것들을 추가하시면 좋겠고요. 어, 가만히 오랜 시간 길게 하는 것보다는 짧게 끊어서 여러 번 강도 높게 나눠서 하는 인터벌 트레이닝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호흡은 예, core 트레이닝의 기초 공사가 된다. 어, 무엇보다 호흡 패턴이 잘 되어야만 우리가 core 근육의 질도 좋아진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인 대부분은 예, 호흡 패턴 및 기능에 문제가 다 있더라. 대부분 그렇더라. 그런 어, 이유는 우리가 오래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현대 사회 생활 패턴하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로 인한 것들이 많다. 그리고 이제 어깨나 허리, 골반, 뭐 발목, 뭐 여러 가지 통증들, 특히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들, 병원 가서도 답이 안 나오는 통증들 약 칠십 퍼센트는 호흡과 다 관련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두통 같은 거 원인 모르는 경우가 많죠. 예. 두통도 호흡 패턴하고 영향이 많고요. 그 다음 좋은 호흡은 어깨를 들썩이는 수직 호흡이 아니라 가슴이 좌우로 넓어지는, 옆으로 넓어지는 흉곽이 확장되게 그렇게 호흡을 하셔야 되고요. 이러한 호흡 패턴이 나쁘면 이제 잠에 문제가 생기고요. 수면의 질이 나빠지고, 그리고 만성적인 통증들이 따라다니고, 부상의 위험도가 높아지고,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고, 분노 조절이 잘 안 되고 해서 어, 운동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멘탈적인 부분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소화 기능이 떨어지거나 뭐 복통들이 잘 유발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그 호흡의 가장 중요한 근육은 위에서 이제 수축하면서 눌러주는 이 복부와 복강의 압력을 이제 제공해주는 횡격막이 가장 중요한 근육이고요. 이 횡격막이 잘 내려가서 수축을 하면서 복부 안에는 강한 복강 내압이 형성됩니다. 이 복강 내압이 선수가 빠르고 강한 움직임을 하고 강력한 뭐 힘을 발휘할 때 상당히 중요하죠. 어, 그리고 이 횡격막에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호흡의 기능도 있지만 운동 강도가 올라갔을 때 척추를 강하게 잡아줘서 자세를 유지하는 그러한 기능을 합니다. 어, 많은 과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우리가 팔과 다리를 움직일 때 어, 이 근육들이 먼저 쓰이는 게 아니라 먼저 횡격막이 수축되어야 이러한 근육들이 부드럽게 잘 움직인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횡격막의 근력이나 어, 지구력이 떨어지면 부상 위험이 증가하죠. 근력은 있지만 이게 짧게 유지된다면 오랜 시간 우리가 운동을 할 경우 시합 시간이 길어지거나 할 때, 또 훈련 시간이 길어질 때 자세가 나빠지고요. 뭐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는데 내가 어, 지구력이 좋으면 잘 유지한 상태로 자전거를 탔지만 나중에 힘들면 이렇게 흔들면서 가겠죠. 자세도 나빠지고 부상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호흡이 잘 되는지 테스트들을 몇 가지 알아봤죠. 첫 번째 high-low 테스트, 네, 어느 손이 먼저 손이 들어오는가. 두 번째 레터럴 익스텐션이라서 늑골에 손을 대서 어, 잘 부풀어 오르는지도 봤고요. 그다음 doming이라 해서 어, 우리가 그 명치 쪽을 횡격막이 시작되는 부분을 강하게 눌렀을 때 통증이 있거나 뻑뻑하지 않는지 보는 테스트 있었고요. Buteyko라 그래서 어, 숨을 절반 정도 쉬었을 때 코를 막고서 움직이거나 아니면 걷거나 했을 때 이제 내가 호흡이 정말 하고 싶었을 때 놔주면 횡격막이 잘 작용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뭐 테스트 겸 어, 호흡 트레이닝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횡격막을 공이나 뭐 다른 물건, 물건으로 이제 압박을 한 상태에서 풀어주면서 동시에 호흡을 하는 아구 호흡도 있고요. 몸을 굽히거나 젖히거나 틀어준 상태에서 호흡을 해서 어, 척추에 이제 어, 더 강한 자극이 가고 횡격막이나 core 근육들을 이제 자극시켜주는 그러한 방법으로 이제 호흡 트레이닝을 할 수도 있었고요. 이러한 것들이 맨몸 운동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 하듯이 장비를 이용해서 마치 아령을 들듯이 부하를 줘서 하는 파워 그리드나 뭐 케이 파이브 여러 가지 이제 트레이닝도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긴 시간 이제 호흡과 core 트레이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뭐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부분도 있으실 거고요. 또 core 트레이닝이 상당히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우리가 뭐 core 트레이닝이 단순히 만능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어떤 부분들은 분명히 좋은 부분도 있고 어떤 부분들은 지나치게 너무 과대하게 이제 강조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호흡 같은 경우는 사실 잘 모르거나 뭐 알아도 크게 우리가 신경 쓰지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호흡 트레이닝은 정말로 core 트레이닝의 가장 중요한 기초이자 가장 중요한 예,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조금만 신경 쓰신다면 뭐 아침 저녁 잠깐만 신경 쓰셔도 상당히 좋은 효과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인천시 체육회 어, 종목별 선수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예, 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